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말세에 들리는 사자의 큰 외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저희들의 귀 속에 예수님의 음성이 마치 사자가 울부짖는 것처럼 똑똑하고 큰 소리로 저희 귓전을 메아리치는 때에 저희들이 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의 양은 내 음성을 듣고 그리고 나를 따라오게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예수님의 양이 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고 생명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할 때 예수님의 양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따라간다라고 하는 요 표현은 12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갔다라고 말하고 있고, 또 12지파, 12지파는 14만 4천을 나타내죠. 자, 12 제자들은 마태복음 19장 27절부터 보시면 주님이시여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왔는데 저희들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12지파의 경우에는 계시록 14장 4절에 보시면 이 14만 4천인들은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12 제자들과 14만 4천인들의 특성은 어린 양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어린 양을 따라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 말세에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것이 중요한데, 이 악한 세대가 예수님의 음성을 잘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사자와 같이 큰 소리로 외치신 경우가 공생애를 하시는 동안에 7번이 있었습니다. 자, 우리 계시록 10장 3절에 보시면 어떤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마치 사자가 울부짖는 것처럼 큰 소리로 외치더라 라고 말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큰 소리로 외치시기를 내게로 와서 마시라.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하신 이 큰 소리 외침, 이것이 바로 유다 지파의 사자께서 우리들을 극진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목청껏 온 힘을 다해서 모두가 들을 수 있게 큰 소리로 외치신 것입니다. 어느 누구든지 목이 마르면 제발 나에게 와서 마셔라. 그리하면 생수의 강이 그 배에서 솟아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침례 요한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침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가 바로 엘리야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 침례 요한이 요한복음 1장 15절에서 큰 소리로 외치기를, 큰 소리로 외쳐가로되, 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다라고 침례 요한이 자기를 소개했는데요. 이 침례 요한이 큰 소리로 외쳐 이르기를 뭐라고 말했냐면, 바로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저분이 바로 성령과 불로 침례를 주시는 분이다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하는 것을 목청껏 온 힘을 다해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이 침례 요한의 말을 듣고 그때부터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침례 요한이 말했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신발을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다. 나보다 훨씬 크고 나보다 먼저 계시고 나보다 위대하신 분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래서 침례 요한의 기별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예수님을 쫓아갔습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침례 요한을 거절했기 때문에 결국은 예수님도 거절하게 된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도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내시는데 이 엘리야가 전하는 기별의 가장 핵심은 바로 오직 예수, 예수께로 돌아가고 오직 예수님의 음성에 집중하고 예수님께서 창조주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성령과 불로 침례를 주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바로 엘리야의 기별입니다.
자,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의 영광만을 구하지만 보내신 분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보낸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은 예수님께서 보낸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한다. 예수께서 가라사대가 여러분의 입술 속에 항상 있게 되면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보내신 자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계시록 1장 10절에 보시면은요, 요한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같은 큰 소리를 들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요한의 뒤에서 소리가 났다라고 하는 이 뜻은 빌립보서 3장에 보시면 요한이 예수님께서 과거에, 오늘날로 말하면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공생애 하시는 동안에 하셨던 예수님의 그 큰 소리, 외치는 예수님의 큰 소리를 듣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이 말하기를 내 뒤에서 나는 나팔 같은 큰 소리를 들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의 공생애 하신 지가 2000년이 흘러갔는데 이 마지막 때가 되어서 이제야 비로소 예수님의 큰 소리 외침을 저희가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 기별의 핵심은 뭐냐? 예수님께로 와서 제발 마셔라. 마시게 되면 너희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될 것이다. 자, 우리가 예수님께 가면 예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베드로에게 너희도 가려느냐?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영생의 말씀이 여기 계심에 우리가 누구한테 가겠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 말세에 저희들의 귓전에 큰 소리로 들리는 것은 무엇인가? 인자가 땅 속에서 삼낮 삼밤을 지내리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주시는 요나의 징조. 자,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은 요나의 징조인데 이것이 바로 인자의 징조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허락하시는 징조는 딱 하나밖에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이 인자의 징조, 삼낮 삼밤 땅 속에서라고 하는 이 말씀을 저희가 듣고 깨닫게 되면 여러분은 예수님의 양이 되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삼낮 삼밤 땅 속이라고 하는 이 말씀이 이 말세에 큰 소리 외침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는 할례 받지 못한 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너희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여 듣지 못하는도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패역하여 눈이 있어도 보지 않고 귀가 있어도 듣지 아니하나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우리가 귀가 있지만 듣지 못하는 이유는 귀에 할례를 받아야 하는데 이 할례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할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고린도후서 3장 16절에 너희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자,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40일 있다 내려오니까 얼굴에서 광채가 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광채가 너무 두려워서 모세의 얼굴에 수건을 덮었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때에도 사람들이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그 내용을 깨닫지 못하고 마치 수건에 얼굴이 가려져 있는 것처럼 그 내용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데, 너희가 언제든지 예수님께로 돌아가게 되면 그 수건이 벗겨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건이 벗겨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할례를 받는 방법은 바로 삼낮 삼밤 땅속에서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여러분께서 마음속에 깊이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성령으로 침례를 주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애굽에서의 그 수치스러운 과거의 그 창피한 것들이 말려 올라가게 되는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 사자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다니엘서 6장에 보면은 이 사자굴에 다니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 사람들이 그 굴을 막고 봉인, 인봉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을 인치시는 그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데, 다니엘은 하나님의 인침을 받은 자기 때문에 사자굴에 떨어져서 사자가 옆에 있어도 그의 목숨이 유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을 미워했던 악한 자들은 그들이 굴에 닿기도 전에 사자가 그들을 움켜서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유다 지파의 사자이신 예수님에 의해서 악한 자들은 그 뼈까지도 다 부서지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이 선 어떤 검보다도 더 예리하기 때문에 관절과 골수, 다시 말해서 뼈까지도 찔러서 쪼개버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의 권세입니다. 자, 뼛속을 쪼개는 말씀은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금요 십자가설을 믿는 자들의 뼈까지도 부숴버리는 말씀이 바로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이 말씀인 것입니다. 자, 우리 열왕기상 10장 18절에 보시면 솔로몬이 보좌를 만들었는데 그 보좌의 재료가 이빨, 여러분의 성경에는 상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께서 원어를 보시면 이빨이라고 되어 있는데 솔로몬이 그 보좌를 만들 때 왜 이빨로 만들었을까? 이 이빨이라고 하는 것은 이사야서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이빨이 날카로운 새로운 타작기계로 너를 사용하겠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지금 사무엘상 2장 13절에 보시면 이빨 3개 달린 갈고리에 걸리는 자를 구원하신다. 자, 제사장들이 이 고기가마가 있습니다. 고기가마가 있는데 이 고기에 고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제사장들이 이빨이 3개 달린 삼지창 같은 이 갈고리를 이 가마 속에 찔러가지고 이 삼지창에 걸려 나오는 고기 덩어리가 제사장이 먹을 수 있는 고기가 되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 이빨 3개, 이것은 삼낮 삼밤 땅 속에서라고 하는 이 기별을 상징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인데, 이 삼낮 삼밤 땅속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이 그물에 걸리는 자가 결국은 구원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이빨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쉰 그리고 눈입니다. 자, 여러분께서 요 쉰이라고 하는 요 단어는 정말로 삼지창처럼 생겼는데 요 단어의 뜻은, 요 알파벳의 뜻은 멸망시킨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황폐케 한다, 뭐 이러한 뜻이 있는데, 지금 이빨이라고 하는 단어의 첫 번째 알파벳이 이렇게 삼지창 포크처럼 생겼는데요. 이것이 근본적으로 말하는 것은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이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들은 구원을 얻게 되지만 그렇지 아니한 자들은 삼낮 삼밤에 멸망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계시록 9장 8절에 보시면은요, 인치는 일이 끝나고 이제 무저갱에서 이 메뚜기 떼들이 올라오는데 그 이빨이 사자의 이빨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인침을 받지 못한 자들이 결국은 이 사자의 밥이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이빨이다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이빨이라고 하는 요 단어에 결국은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이빨 세 개는 삼낮 삼밤 땅속이라고 하는 사자의 이빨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제가 어느 정도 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clears throat> 제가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한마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예레미야서 5장 14절에 보시면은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의 입에 있는 나의 말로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으로 나무가 되게 하여 그들을 불에 사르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이 말세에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시는데 그 종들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 하나님의 입에 이 말씀이 바로 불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불순종하는 백성들은 바로 나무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말세에 이 세상을 완전히 멸망시켜 버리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성경에 여러 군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멸망은 반드시 오는데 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예수님의 음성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사자와 같이 울부짖기를 목마른 자는 나에게 와서 마셔라 라고 부르짖고 계십니다. 그리고 엘리야도 말하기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과 불로 침례를 주시는 분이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마태복음 17장 5절에서 하늘의 구름 가운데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나의 기뻐하는 자니 너희들은 저의 말을 들으라 라고 하나님께서 구름 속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침례 요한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말했고, 예수님 스스로도 목마른 자는 나에게 와서 마셔라 라고 말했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이 사람이 내가 사랑하는 자니까 너는 저의 말을 들으라 라고 말했습니다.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께서 이 말세에 예수님의 종이 될 수 있는, 예수님의 양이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의 음성, 사람이 떡으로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대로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 여러분은 예수님의 양이 될 것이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교훈을 마음 가운데 굳게 명심하시고 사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외쳐 가라사대 라고 하신 그 말씀들을 여러분께서 찾아서 읽어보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그분의 온 힘을 다해서 목청껏 우리들에게 외치시는 음성을 여러분께서 듣게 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